한 번의 갑질은 영원한 고통으로 남는다. 연예계가 갑질 논란으로 뜨겁다. 잠잠해질 때쯤 다시 터지는 갑질은 유행처럼 번져나갔다. 과거 한창 센 언니 캐릭터로 예능 고정 출연하던 서인영은 종종 게스트들에게 무례한 모습을 보이고는 했다. 그러나 당시 사람들은 그녀에게 별다른 제동을 걸지도 않았다. 특히 그녀는 데뷔 전 연습생 신분인 나인뮤지스에게 너희가 일단 뜨기만 하면 너희 말이 법이다라고 말했던 모습이 그대로 전파를 탔다. 이 모습만 봐도 당시에는 이미 뜬 스타의 말은 곧 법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렇게 서인영은 예능, 음반으로 승승장구하나 했으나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서인영은 2017년 님과 함께 2를 통해 가상의 남편이었던 크라운 제이와 재회하여 해외 촬영을 갔다. 그러나 돌연 2개월 만에 하차하며 사건이 발생했다. 당시 서인영은 자신의 SNS에 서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사랑 말이야. 인생은 너무 짧아. 우스꽝스럽고 불편하고 소모적이라도라는 영화 속 한 장면이 담긴 사진을 게재하면서 다양한 추측이 이어졌고 급기야 화살이 제작진과 크라운 제이에게 돌아가기 시작했다. 상황이 커지자 님과 함께 2 제작진이라 밝힌 한 네티즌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개미 커플 하차 기사가 인터넷에 난 후 서인영 SNS에 올라온 글을 보고 자기가 피해자인 척, 상처받은 척하는 게 인간 도리상 참을 수 없어 진실을 드러내기로 마음을 먹었다라며 영상과 함께 서인영이 메인 작가 등 스태프에게 저지른 안하무인 태도를 폭로하는 글을 게재했다. 해당 글에 따르면 서인영이 촬영 하루 전날마다 스케줄 변경을 요구하고 촬영 당일에는 문을 열어주지 않아 모든 사람들을 기본 한두 시간씩 떨게 했다고 밝혔으며 예산이 빡빡한데도 비행 좌석과 호텔의 업그레이드를 요구하며 제작진과 두바이 관광청 직원에게 욕설을 했다고 주장했다. 특히 결국 두바이 촬영 마지막 날은 촬영장에 나오지 않아 크라운제이 혼자서 촬영해야 했다고 폭로했다. 이와 함께 서인영이 폭언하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공개되면서 논란은 일파만파 퍼져나갔다. 공개된 영상에는 서인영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대폭발하기 전에 야 너 빨리 나와 등의 폭언을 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이후 여론이 들끓기 시작하자 서인영 소속사 스타제국 측은 8시간이 지나서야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서인영이 현재 감정적인 태도로 인해 물의를 일으킨 부분에 대해 반성하고 있다라며 상대에게 욕설을 한 것이 아니라 본인 감정에 의해 대화 중 격한 표현이 나온 당시 상황이 찍힌 영상이라고 밝혔다. 이어 다수의 관계자들이 함께 있는 촬영 현장에서 욕설을 한 것은 잘못이며 당사자 또한 실수한 부분에 대해 정확히 인지하고 있다. 이로 인해 마음 다쳤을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서인영 씨는 물의를 일으킨 부분에 대해 반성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욱 성숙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며 사과의 뜻을 밝혔다. 그러나 뒤늦게 올라온 사과문조차 본인이 아닌 소속사 측의 입장 발표였고 무엇보다 해당 사과문의 요지는 욕설은 아니지만 죄송하다라는 점에서 더욱 반감을 샀었다. 그녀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최근 논란이 된 노제와 유사한 모습이 비춰진다. 최근에 갑질 논란에 휩싸인 노제와 소속사는 이를 한 차례 부인했다가 뒤늦게 인정하며 이를 키웠다. 무엇보다 노제 본인이 사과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많은 비난을 받았다. 지속되는 사과 요구에도 노제는 침묵했다.
그러다 지난 10일 엠넷 스우파 콘서트에 참여했던 그는 저희는 어떠한 노력도 안 한 사람들이 아니다라며 오열에 오히려 역린을 일으켰다. 논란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저희 노력이라는 단어를 언급하며 두루뭉술하게 본질을 흐려버린 것이다. 이에 비판 여론은 더욱 거세졌다. 갑질 논란이 더 불거지자 사건 발생 일주일 만에 노제는 SNS에 자필 사과문을 올리며 사과했다. 그녀는 변명의 여지 없이 해당 관계자분들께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안겨드려 진심으로 죄송하다. 제 모습을 마음 깊이 반성하고 느끼고 여전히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밝혔다. 이어 어떠한 말로도 지난 제 잘못을 되돌릴 수 없는 걸 알기에 당장 용서보다 깊이 반성하고 나아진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적었다. 사과가 늦어진 것에 대해 저의 미성숙했던 모습을 보고 실망하셨을 분들께 죄송한 마음을 어떻게 전해드려야 하는지 조심스러웠다며 이런 저의 행동이 또 다른 분들께는 더 큰 실망을 드린 것 같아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고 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지금의 다짐을 잊지 않고 좀 더 성숙한 모습과 겸손한 태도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다. 노제는 자필 사과문을 썼지만 이미 일주일이나 늦어버린 사과에 등 떠밀린 사과가 아니냐는 지적이 일고 있다. 갑질 사건으로 인해 서인영은 사실상 연예계에서 매장당했다. 추후 슈가맨으로 방송 복귀하여 눈물을 흘리며 사과를 했으나 피해자에게 직접적으로 하는 사과가 아니라 진정성이 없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었다. 추후 재차 사과도 하며 방송활동을 이어나갔지만 갑질 여파가 여전히 크게 남아있다. 노제도 마찬가지다. 그녀가 재차 사과하더라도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을 것이며 그녀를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될 것이다.